전혀 문제 없어요. 그래서 시험에 나온 것도 뭐냐면 인정제도가 삭제된 이후에 시험에 나왔어요. 특정거래 형태에 대해서 쓰세요라고. 그래서 그 여기에 규정하고 있는 11가지 형태만 쓰면 됐다라는 문제예요. 그게 이제 시험에 나왔다. 요 얘기가 되겠고요. 14조는요. 수출입 승인 면제의 확인. 그래서 14조는 요 얘기입니다. 요 얘기인 거죠. 자, 11조에서 제한된 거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일부 거래 절차를 간소화시킬 필요가 있거나 아니면 긴급 신속한 목적으로 산통부장을 별도로 정하는 경우 등에는 야 이거 안 받아도 돼 라고 하는 면제 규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면제와 관련된 규정이 여기에 그런 면제 사유가 맞는지 확인을 해라라고 하는 법적 근거가 14조에 들어가 있다. 그 다음에 15조는요. 과학적 무역 업무 처리 기반 구축. 자, 이거는 뭐냐면 대외무역법과 관련해 가지고도 당연히 어떤 정보 또는 시스템을 관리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와 관련해서 데이터베이스 구축하고 그다음 시스템 운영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뭐 전략물자 관리와 관련해서도 우리나라에서도 이거의 법적 근거를 두고 전략물자 관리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나중에 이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만 예스트레이드라고 하는 전략물자 판정 시스템을 구축해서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거에 대한 법적 근거가 예를 들면 뭐 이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